경매번호 2번 결정입니다. 경매번호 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 성별 수송아지 최저가 440만원. 특이사항 엉덩이 확인 있습니다. 3초 후에 응찰을 종료하겠습니다. 경매번호 3번 유찰입니다. 최저가를 10만원 낮추었습니다. 지금 재경매하겠습니다. 응찰하시기 바랍니다. 3초 후에 응찰을 종료하겠습니다. 35번 매수인에게 440만 원을 낙찰되었습니다. 경매번호 4번 응찰을 시작하세요. 성별 수송아지 최저가 410만 원입니다. 3초 후에 응찰을 종료하겠습니다. 19번 매수인에게 417만 원을 낙찰되었습니다. 경매번호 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 성별 수송아지 최저가 420만 원입니다. 3초 후에 응찰을 종료하겠습니다. 46번 매수인에게 509만 원을 낙찰되었습니다.